ktx 타세요. 칙, 칙, 콕, 콕. 간다, 간다. 손 봐봐. 움직이지? 움직인다, 움직여. 너무 좋아. 안녕해. 언니 안녕. 언니 안녕. 안녕 해야지. 응. 누나 윙크. 윙크 해줘, 윙크. 윙크. 응, 이쁜지.
아유, 또 뜯었어?
어머, 우리 애기 자네?
응, 자.
어떡해? 이야. 왜 우리 소민이 자고 일어나서 울지도 않고 이쁘네. 소민아, 소민아, 자고 일어났더니 누구랴 이게? 그러네.
응.
왜 자고 일어났더니 이거 맘만 먹어도 어디? 어이구 잘 먹네. 할머니 아유 잘 먹네. 할머니 악수, 할머니 악수. 소민이 할머니 악수해봐. 악수, 악수, 악수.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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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반갑습니다. 어이구 잘 먹네. 할머니 어이구 잘 먹네.
진짜 아이고 이렇게 웃고야지 애들이 크지. 안 그러면 살짝 말라가지고.
소민아, 할아버지 어딨어?
할아버지 어디 있어? 오, 거기 있어. 어이구 잘하네. 할머니 어디 있어? 할머니. 어이구 할머니 여기 있어. 여기 할머니. 어이구 잘하네. 똑똑하네. 똑순이네. 똑순이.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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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들켰다.
이가 이쁘게 잘났다.
들켰다. 들켰다.
이쁘게 잘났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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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비키라고. 비키라고.
할아버지.
어이구.
아이고, 잘해.
간단하게 올라와 버리네. 수민이가 간단하게 올라와 버리네.
내려가는 것도 잘해요.
간단하게 내려가 버리네.
응, 또 올라갔어요. <laughs> 재밌어.
계속 올라왔다 내려갔다 거야.
조심해.
소민아, 졸려? 누워, 누워. 누워, 누워.
영상 찍어 먹어.
<laughs> 가만히 있어.
수민아.
그래.
하다 갑자기 울어보라고. 이제 이렇게 앉아있을 때도
수민아, 수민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우리 딸.
이러다 울어버려.
서쪽 하나. 그렇지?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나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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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다. 할아버지 나쁘다.
또 고책이를 할까 뭘 할까.
진짜 이렇게 순한 애기는 두 번째 보네. <laughs> 두 번째 봐, 이렇게 순한 애기는.
두 번째요? 여기다 찍어야지 여기 뭐가
여기다.
안 본 것 같아도 봐봐.
응? 아유, 손이 떨어지는 줄 알고 할머니 가슴이 철렁했네. 아, 여기 쌈장도 있는데.
아, 요거 이거 맛있어.
<laughs> <laughs> 동업이도 더 좋아해.
내가 몇 번 놀아줬다고 그렇게 좋아하네.
응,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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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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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죽어, 좋아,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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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좋아, 죽어. 가만히 내려, 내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침 묻혔어. 침 묻혔어.
아이고, 덥다, 더워.
아이고, 먼지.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이뻐라. 다시 하나, 둘. 자, 자, 할머니 울면 어떡해요? 자, 자,
아까? 아, 우리 성이.
<laughs> 멍멍이다.
안녕. <laughs> 멍멍이 안녕.
멍멍이 안녕. 멍멍이, 멍멍이 이쁘다 해봐.
아이, 이쁘다.
<laughs> 이 깔지는 마라.
성이 안녕. 야야야. 야야야. 잘 있어. 추석 때 보자. 성이. 성이 안녕.
멍멍이 만세. 아빠 더워, 아빠 더워. 와, 잘 가네, 성인이.